중독이라는 말이 약간 생소합니다. 이게 뭔지 좀 얘기해 주세요.
맞아요.
특별한 질환이 없는데도요, 이제 단맛, 짠맛, 매운맛과 같은 특정 맛에 극단적으로 빠져 있는 이 경우를 미각 중독이라고 이제 표현합니다.
어. 음.
근데 미각 중독이 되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일상적인 맛은 아까 말씀하셨듯이 밍밍하다 느껴지기 때문에
아.
네.
더 달고 더 짜고 더 맵게 더 자극적이게 먹게 되죠.
음, 음, 음.
음.
이렇게 되는 원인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자극적인 인스턴트나 가공식품들을 자주 섭취하게 되는 게 문제가 되고, 의외로 여러분들이 평소에 먹는 된장이나 고추장 이렇게 장류를 많이 먹거나
어. 네.
네, 네.
감칠맛이 나는 이렇게 탕류나 국물 요리가 있는 한식에도 미각 중독 원인이 됩니다.
아.
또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특정 음식을 찾게 되는데 그게 딱 한두 가지 음식이거든요.
어.
음.
계속 반복적으로 스트레스 받으면 그 음식을 찾게 되면서 그러면 미각 중독에 빠질 위험이 높아지고,
맞아.
음.
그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나는 전국에 단골집이 많아, 단골 식당이 많은 분들도 그 음식만을 찾게 되기 때문에
네.
음.
미각 중독에 빠질 위험성이 높습니다.
와. 아니 인스턴트는 그렇다 치고 사실 한식은 건강식이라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 좀 의외였고요.
음.
그러면 이런 미각 중독에 빠지면 증상이 어떤가요?
사실 이제 미각 중독에 빠진 사람들의 증상은 약물이나 술, 담배를 좋아하는, 예, 중독에 빠진 사람은 거의 비슷한데요.
음.
쉽게 설명하면 이제 남, 남녀가 이제 연애하는 걸로 생각하면 됩니다.
네?
미각 중독의 삼 단계는 맛 의존, 그다음에 맛 금단, 금단 증상이 나타나고 맛 내성인데 처음에는 막 좋아지는 거죠.
네. 의존.
그러니까 어떤 특정 음식이 좋아져가지고 계속 의존을 하게 되고 자꾸 찾게 되는 게 맛 의존이고
네.
네.
네. 연애하다 보면 그러다 보면 싫증 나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데 싫증 나기 전에 어떤가 자꾸 이렇게 없으면 불안해지죠.
어.
네.
옆에 안 보이면 불안해지죠. 그러니까 어떤 특정 음식을 단기간이나 장기간 또 섭취하지 못했을 때 몸이 불안해지고 신체 증상이 나타나는 거를 맛 금단이라고 그러고 음.
어.
어느 순간 되면 이제 그 사람한테 만족 못 하잖아요. 그죠? 네. 그 맛에 만족을 못 하기 때문에 더 자극적인 맛을 찾는 것을 <laughs>
선생님 연애하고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불타는 사랑을 하기 때문에요.
안 안 그런 연애도 있거든요.
어. 예, 지금도 사랑하거든요.
예, 예. 아, 다행입니다. 예.
<laughs>
<laughs> 그,
<laughs> 다행이시군요.
어쨌든 이
예.